이효리 씨 하면은 뭐 모든 여자 가수들의 좀 롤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인데 아무래도 우리 에이프릴과는 조금 더 좀 친분이 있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지 않나요?
맞아요.
사실 이번에 저희가 활동을 잠깐 겹쳤어가지고.
네. 맞아, 맞아. 인사도 드리고 했겠네.
네, 그래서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네. 갔어요.
네, 갔는데, 아, 너희가 DSP 애들이구나.
근데 갔는데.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laughs> 네.
어떤 뭐 조언이나 이런 걸 해줬을 거 아니에요.
아, 그때 사실 저희가 너무 긴장을 많이
맞아요.
아,
해가지고.
저희가 한마디도 못했어요.
긴장하지.
맞아, 한마디도 못했어.
아니, 나한테도 대선배님인데 여러분에게는 얼마나 대선배님이겠어요.
맞아요.
너무, 너무 예쁘셔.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와서 우리 이효리 씨에게 뭐 하고 싶었었던 말, 자, 저희가 띄워드릴게요. 자, 진솔 씨 먼저.
네, 선배님. 저희가 그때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사진을 못 찍은 게 평생의 한이 되거든요.
아이고. 아, 어떡해. 아, 평생 남는데 그거.
네, 혹시라도 다음에 서울에 오신다면 사진 한번 찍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존경합니다.
아직 환불 원정대가 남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또 자, 우리 채경 씨도 한마디 하세요.
저희가 그 선배님한테 너무 인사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사실 전날부터 회사 막 이사님들한테 부탁을 먼저 했어요.
그래. 졸랐구나.
맞아요.
혹시라도 신뢰가 될까봐 미리 좀 연락을 해주시면 안 되겠냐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그때 다 못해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그분들하고 친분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다음엔 저희가 좀 편지를 좀 써가지고 준비를 <laughs> 해갈 테니까 네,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레이첼 씨는 우리 린다지 씨가 LA에서 미용실을 운영하니까 영어로 한마디 해주세요.
우와, 우와.
예.
<laughs> 오,
다
오!
멋있어.
알아들으실 거예요. 자, 멋지게.
멋있다.
근데 저도 뭔가 진심을 전하고 싶으면 한국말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영어도 하고 한국말도 해주세요.
아, 맞아. 영어도 해도 해줘.
둘 다 해주세요. 그 진심도 영어로도 전하고 한국말로도.
저희가 정말 굉장히 많은 생각을 고민을 했는데 무슨 말을 전해야 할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 한마디도 못한 게 너무 한이 되고요.
찐이다, 찐. 네.
그날 이제 악수를 선배님이랑 했는데 그날 손을 안 씻어
오.
안 씻었다고요?
<laughs> 아니, 손을 씻었는데 진짜 안 씻고 싶었고요. 네, 정말 아무튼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 영어로도 한마디 해주세요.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말을 똑같이 해주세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간단.
간단히.
It was really, really glad to meet you. And we really, really hope to see you again soon. Thank you so much.
아, 멋지십니다. 자, 노래 한 곡 듣고 와야죠. 비룡이 불었습니다. 신난다.